네, 무려 십오 퍼센트 정도의 프로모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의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 한 두 시간 안에 다 끝났어요.
네.
여기 더 대박인 혜택은,
네. 네.
안녕하십니까, BMW 공식딜러 아임보스의 보스 더 세븐 이승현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더팔 임영광 차장입니다. 여러분들께서 BMW 하면 정말 궁금한 게 뭐일까요? 저는 한 가지는 분명 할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BMW 전 차종에 대해서 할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하면 많은 다양한 시리즈가 있는데 그래도 어, 일반 고객님들이 어, 좀 더 쉽게 다가올 수 있는 게 어, 일 시리즈, 이 시리즈, 삼 시리즈라고 생각하는데 할인 어떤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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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접근성이 좋은 차종인데 그냥 직설적으로 어, 말씀을 드릴게요.
음.
저희가 그래도 공식 직원이니까 일, 이 시리즈는 모두 십이 퍼센트 정도의 어, 프로모션 할인 정책을 가져가고 있는데 시장 상황이나 판매량에 따라서는 순간순간 바뀌기도 하니까 저희한테 문의를 좀 주시면 될 것 같고, 자사 파이낸스 있지 않습니까? BMW 파이낸스.
네, BMW 파이낸스.
아, 예, 발음 좋으시네요.
네, 네.
그 기준에서 보시면 삼 개월 동안 오십만 원의 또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는 상품도 있으니까 연락 많이 주세요.
아, 정말 다양한 혜택을 주네요.
네.
역시 비엠더블유네요.
BMW 파이낸스가 아무래도 또 굉장히 정책이나 시스템을 잘 만드니까 음.
네.
스마트한 상품, 그 다음에 스마트한 구매를 좀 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고, 바로 삼 시리즈로 가보면 삼 시리즈 재고 없잖아요.
어. 네, 없죠, 지금.
네, 거의 하카의 기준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판매량도 높고, 삼 시리즈 기준에서는 지금 구 퍼센트 정도 어, 프로모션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보통 받는데 또 로열티 있고 이러신 분들은 빨리 받으실 수도 있으니까 한 달에서 두 달 내지 어, 예상을 하시면 되고, 구 퍼센트 그 다음에 삼 개월에 오십만 원씩 지원되는 똑같이 BMW 상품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도 없는데 할인까지 해주는 삼 시리즈라.
그렇죠.
정말 좋네요.
네, 비엠더블유가 확실히 이제 정책은 잘 가져가고 있는 부분이죠.
역시. 네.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궁금한 또 시리즈들이 있거든요.
네.
오, 육, 칠, 팔 시리즈에 대해서 할인 어떤가요?
오늘 텐션 좋으시네요.
아유, 그럼요.
네.
항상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없는 텐션도 만들겠습니다.
구두장님이 아니고 구독자님들.
아, 그렇죠.
궁금해하시니까 들어갈게요. 뉴 오 시리즈 지 육십 같은 경우에는 라인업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량화해서 뭐 오이공이 얼마, 오삼공이 얼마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은데, 통틀어서 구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어, 프로모션이 적용, 할인 정책을 가져가고 있고, 이건 또 이제 로열티나 이런 내용에 따라서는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
어. 음.
이 점은 참고하시면 되고요.
음.
BMW 파이낸스 기준에서 보면 칠 개월 동안 무려 오십만 원씩 또 정책으로 지원금을 드리니까 이것도 스마트하게 이용을 하시면 좋은 부분이 있죠.
음. 네. 어. 어.
여기에 또 하나 혜택이 있어요.
네.
BMW 파이낸스 기준입니다. 이것도 이자 지원이라는 어, 할부 프로그램이 또 있어요.
네.
요즘 금리 몇 프로 정도 나오죠?
요즘 뭐 은행도 한 뭐 오, 육 퍼센트 이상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근데 수입차는 특성상 훨씬 더 비싸요.
네.
지금 뭐 한 구 퍼센트 정도 나오잖아요.
음.
작년 말부터 한 팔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 정도 나오기 때문에 내 이자 지원 상품을 쓰시면 어, 무이자까지도 만들어 보실 수 있고 아주 최저금리 상품도 만들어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어, 선택해 보시기를, 어, 권해드립니다.
어, 네, 네, 그렇죠. 네. 어. 음. 어. 육 시리즈는 어떤가요? 단종 얘기도 있는 차량이기도 한데.
아, 육. 가족을 위한 패밀리카 할인이 아주 좋습니다.
네. 네.
무려 십일 퍼센트의 할인율을 보이고 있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육 개월 동안 오십만 원씩 지원을 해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다음은 럭키 세븐. 칠 시리즈 할인은 어떻습니까?
제가 가장 좋아하는 차입니다.
네.
우리의 주력 차종이다 보니까 가장 많은 혜택을 담고 있어요. 물론 세븐이 종류가 많기 때문에 상세한 내용은 연락을 주시면 안내를 드릴 거고, 보통 십일 퍼센트의 할인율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만 원씩 무려 팔 개월을 지원하는 BMW 파이낸스 상품도 있으니까 스마트한 구입을 꼭 권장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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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지막으로 팔 시리즈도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그 우리 감독님이 제일 좋아했던 기억이 있는 차종입니다.
음.
팔 시리즈는 그만큼 좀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죠. 무려 십오 퍼센트의 할인율을 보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찬스를 놓치지 마십시오.
와. 네. 와. 다양한 할인들이 모든 차량에 다 적용이 되고 있다는 게 신기하네요. 아니, 뭐 재고 없고 이러면 굳이 할인을 안 해도 되는데 비엠은 진행을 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 역시 BMW. 이제 에스유브이, X레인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은데 X레인지도 다양하잖아요.
네. 네네. 네, 맞습니다.
엑스원과 엑스투 할인 있나요?
네. 할인 있죠. 여러분, 할인 있습니다.
있어요? 네?
엑스투는 안 나오는 건 알고 계시죠, 이제?
예?
<laughs> 예.
<laughs> 네.
<laughs> 엑스투는 이제 풀 체인지 모델을, 어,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네, 앞두고 있는 상황이고, 엑스원은 되게 지금 재고도 있고요.
음. 음. 어.
프로모션 정책도 굉장히 할인 정책도 좋습니다.
음.
십일 퍼센트 정도의, 어, 가이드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빠르게 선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음. 에스유브이 중에 엑스쓰리, 엑스포 재고가 없었고 나오자마자 계속 인기 있는 차량인데 설마 이것도 할인이 있습니까?
네. 네. 맞아요. 아주 좋은, 연말보다 더 좋은, 어, 찬스가 왔습니다, 여러분.
음.
일부 물량은 재고도 있고요. 그리고 혜택을 구 퍼센트까지도 지금 드리고 있으니까 사실 이랬던 기억이 저는, 예, 없어요.
어. 그러니까요. 오히려 연말보다도 좋은 혜택인 거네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주 풍성한 혜택들이 있을 때 빨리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음. 네. 제가 정말 가지고 싶고 타고 싶은 차, X five, X six 역시 할인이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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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할인 있죠. 할인은 무려 구 퍼센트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고 오 개월 동안 백만 원씩 무려 혜택이 제공이 되니까 차 금액이 크지 않습니까?
음, 음.
예, 기업하시는 분들이나 사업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는, 어, 풍성한 할인 혜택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X seven 역시 할인 있죠?
네. 있죠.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예요.
아, 칠 들어간 건 다 좋아하시네요.
아, 맞아요.
네.
예, 일단은 비싸고 제가 타본 차 중에 제일 좋아요.
음,
여러분 이 혜택을 주의 깊게 들으시고 꼭 받아가시도록 하세요. 역대급, 어, 내용이 맞습니다.
음,
무려 구 퍼센트 정도의 형성이 돼 있는 차량 금액이 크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풍성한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이것도 지원금이 있습니다.
음. 파이낸스?
네, 파이낸스 <laughs> 지원금이 있어요.
음.
오 개월 동안 백만 원씩 지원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게 어떤 개념인지는 아세요?
네. 네?
<laughs>
저는 아는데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을 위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네. 네. 그러니까 월 이제 납입 금액이 예를 들어서 백사십만 원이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 오 개월 동안 사십만 원만 되는 거죠.
네.
예, 백만 원을, 어, 지원을 파이낸스.
어. 그러니까 내 통장에서 사십만 원만 나가는 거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오, 네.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어, BMW 파이낸스는 정말 다양한 혜택들이 차종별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좀 계속 앉아있다 보니까 몸이 좀 저리지 않으세요?
네. 전 괜찮아요.
아, 전기가 좀 올려나?
설마.
BMW 전기차 있잖아요.
예.
BMW 전기차 사 시리즈 할인 혜택 있나요?
네. 아, 할인 혜택 있죠.
어.
예. 무려 십일 퍼센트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할인도 해줘. 충전해서 절약도 할 수 있어. 네. 최고의 차인데요? 그럼 또 전기차에 오 시리즈도 있잖아요.
예.
그것도 할인이 되나요?
오, 정말 역대급 할인했던 거 아시죠? i5.
네.
예. 무려 십오 퍼센트 정도의 프로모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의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 한 두 시간 안에 다 끝났어요.
네.
완판됐을 정도로.
맞아요, 맞아요. 저도 기억합니다.
네, 그럴 정도로 혜택이 있었고, 여기 더 대박인 혜택은 십이 개월 동안 오십만 원씩 지원을 또 해드리는 BMW 상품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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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제 손님이 이걸로 출고하셨거든요.
네.
카카오 투자하시는 분이었는데 만족도가 상당합니다.
네. i7.
좋아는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뭐 넘사벽이라고 하죠.
네. 네.
예, 그 제가 조금 염두에 보기엔 조금 어려운 차인 것 같고요.
음.
그래도 궁금하시고 또 보실 수 있는 여러 개 있으니까 담백하게 말씀드리면 십삼 퍼센트 정도의 어, 가이드를 드릴 수 있고, 그다음에 이 차는 무려 팔 개월 동안 또 백만 원씩 지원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음. 할인도 해주고 금융 지원까지 해주니까 정말 다양하네요.
네.
그걸 합치면은 어마어마하네요.
그렇죠. 금액을 합산해서 보면 어마어마한 금액이고, 사실 에이전시들이 제공하는 금액들이 그 내용이 맞아요.
네. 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혹하실 수 있게끔.
예, 그러니까 좀 과대 광고처럼 그렇게 보여지게 하는 내용들도 이런 부분이다.
예. 음, 그 전기차에도 에스유브이가 있는데 아이엑스 원, 아이엑스 쓰리 역시 할인 혜택이 있습니까?
예. 어, 있죠. 아이엑스 원 십 퍼센트, 아이엑스 쓰리 십오 퍼센트.
와,
어마어마하죠?
네, 어마어마합니다.
네.
진짜 박수 한번 쳐야 돼요. BMW.
네.
차도 잘 만들어, 할인도 해줘, 금융 혜택까지 있어.
네.
이거는 정말 박수 한번 쳐야 됩니다.
네. 네, 그거 아세요?
네.
보조금이 매년 월 초에 정책이
거기에 보조금까지?
왜 보조금까지?
네, 와.
네. 보조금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언제 이 발표할까요?
네. 그러게요.
근데 실제로 이제 지자체마다 시행하는 기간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제가 확인하기론 아마 이 방송이 나가면 시행을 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십구 일, 이월 십구 일 내용으로 다 지자체별로 적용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어. 음. 음, 네.
예, 그래서 이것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BMW 라인업 중에 고성능 차량인 에스엠, M 시리즈들 할인 있습니까?
BMW 자랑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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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인이 엄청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차종마다 다르고 라인업에 따라 다르고 이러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아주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고 좋은 혜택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연락 누구한테 해야 되나요?
저한테 해야죠.
아, 그래요?
네.
조금 정확한 금액을 어, 얘기해 줄 수는 없었지만 이제 직접 전화로 상담을 요청하시면 저희 아임보스 팀에서 아주 친절하게 잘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정책을 가지고 가는 데 있어서 매월 매월 조금씩 다릅니다.
아, 그쵸.
예, 그래서 이월에 이슈라고 할 수 있고 BMW 파이낸스 자사를 이용을 하시면 어, 추가적인 혜택들이 더 조금 주어지는 상황이에요.
네. 어.
혜택이라고 하면 할인이겠죠. 현금으로 구입하실 분들도 파이낸스를 이용해서 어, 이슈로 본다고 하면 아주 좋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달입니다.
음. 음. 아.
이 매월 어찌됐든 정책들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음. 음.
이번 편을 한번 어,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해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 관심도를 보고 또 다음 내용을 준비하는데 초석이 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음. 네. 하여튼 감사하고 우리 구독자님들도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아임보스 팀에 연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더팔 임영광 차장이었습니다.
어제 술 많이 먹었지.
<laughs> 안녕!
<laughs> 다음에 만나요. <laughs> 안녕.
야, 저때 감정이 느껴진다. 영혼을 갈아 넣었네. 연기하고 싶다. 잘생겼다.